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최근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의 인기가 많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을 장기렌트나 리스로 진행하게 되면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출고 진행이 가능합니다. 장기렌트 리스 업체에서 미리 선발주 차량이 항상 준비 중이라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거의 9인승 차량 위주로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9인승 차량이 대부분 이유로는 9인승 차량은 면세 차량이라서 장기렌트, 리스로 진행이 가능합니다만 7인승 차량은 장기렌트 진행 시 면세 적용되지만 리스로 진행 시에는 과세가 적용되기에 장기렌트, 리스 두 가지로 판매를 하려면 9인승 차량이 유리하기에 9인승 차량이 대부분입니다. 차량 가격도 9인승 하이브리드 차량이 동급의 7인승 하이브리드 차량 대비 약 300만원 정도 더 저렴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9인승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은 빠른 출고 차량이 다수 있습니다. 카니발 9인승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차량으로 진행은 장기렌트, 운용 리스로 진행 가능합니다. 차량을 가지고 있는 금융사 견적으로 진행해야 하기에 비교 견적은 불가하기에 약간 더 견적 금액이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다림 없이 즉시 출고가 가능하기에 원하시는 하이브리드 차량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계약 진행 후 약 일주일 정도면 차량의 인도가 가능합니다. 9인승 카니발 하이브리드 차량을 원하시면 문의주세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